또 보도록 하시고 안심 스테이크랑 슈림프. 삼청 터널을 지나갈게요.
저기 있대. 어, 왼쪽, 왼쪽에 있다. 저기 있다, 삼청각. 어.
일화당에 도착했습니다. 오, 한적해.
여기가 일화당.
선생님, 일화당 예식 왔거든요. 여섯 시에. 네. 아, 너무 스무스하다. 일화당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섯 시 삼십 분에 장가가는 아이. 지금 삼청각 지도가 보입니다. 어, 네. 조용훈 씨 화단 보이네. 화한. 어. 여기 여기. 아이 반갑 축하한다. 어, 더 잘생겨졌네 아주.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울타리.
아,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울타리에서 유일한 동갑.
예. 에, 너 챙겨주는 게 나밖에 없다, 야.
아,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따로 왔어?
어, 따로 왔어, 잠깐.
아, 저기 다 아까 명환 형님도 오셨어.
아. 초보 유튜버라 지금 찍어야 돼. 아, 신기하다. 아, 처음 보나? 아, 반갑습니다. 아, <laughs> 아 지금 아니 자리 있으실까요? 아, 괜, 아, 앉아도 돼요? 예, 감사합니다. 예, 저 형 여기 앉을까요? 아, 자, 웰컴주로 오미자차. 예. <laughs>
익주가 아버님 갖다 가겠네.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늠름한 신랑 김익주군 입장!
잘생겼다!
가장 아름다운 신부 길은혜 양 입장. 그룹 세븐어스의 멤버 유희재 님이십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저는 그룹 세븐어스 활동하고 있고 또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는 유희재라고 합니다.
사랑 속으로 행진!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곧 이어서 신랑 신부의 전체 가족분들, 친척분들 모시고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훈제 연어 관자예요, 형님.
훈제 연어와 관자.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형님. 예.
네, 맛있게 먹.
사주시는 거죠, 형님?
음, 그럼.
예. 예.
젓가락이 편하지?
<laughs> 음.
음, 젓가락이 편하지 않아.
음. 그 코스트코 양파 맛. 다섯 분이 오랜만이신 것 같은데 사진이라도 하나 찍어드릴까요? 그 카메라 하나 주시면, 예. 또 젊은 놈이 찍어줄 때. 예. 예. 어우, 지금 잘 나옵니다. 자, 찍을게요. 자, 하나, 오, 뭐 있어요? 하나, 둘, 셋. 자, 이쪽에서 한번 전복죽.
거 아니에요?
음.
짜다.
요즘은 서울 애들도 짜게 먹나 봐요. <laughs> 예.
웰빙으로 안 먹네?
음. 나왔나 보다. 감사합니다. 해산물 샐러드.
어? 이런 날부터 밥 안, 안 준대?
없대? 아, 와인 없대요?
아, 달라고 해야지.
음. 주류는 소주 맥주가 끝이에요? 아, 예. 내가 봤을 때는 익주가 얘기해 놓은 것 같아요. 저희 술 먹는 애들 있으니까 소주 맥주만 주셨어요. <laughs> 안에 뒤집어야 돼요.
맛있네.
음, 우리 도현이 떡갈비 잘라주면 잘 먹겠다.
비비고. 비비고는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얘도 비비고지도 몰라.
<laughs> 이렇게 주니까 형님 백김치가 기대되네. <laughs> 네. 전복.
드리겠습니다. 두 사람 입장해 주세요. 한 테이블씩 어, 가시면서도 인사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두 사람의 결혼식 여러분의 큰 박수 함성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돌아가시고
안심 스테이크랑 슈림프.
미래 씨도 김동희 씨도.
아,
중학교 동기.
아버님 친구분들 제가 잘 모시고 있습니다.
여기는 로타리.
아, 드디어 나왔다. 역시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있어야 돼요. 네.
음,
거북이. 그래도 딱 차죠, 형님? 예. 하고 떡으로 한 번에 끝내네요, 그죠? 오늘도 힘찬 익주의 결혼식 다들 화이팅! 형수님 화이팅! <laughs>